안녕하세요, 박혜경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요, 사계절 내내 맛있게 즐기실 수 있는 감자 꽈리고추 조림입니다. 감자 알량해요. 좀 둘, 넷, 여섯 개인데 큰 거 한 세 개도 안 될 것 같아. 소금물을 미리 녹여 놓으세요.
왜요?
어, 소금물에다 좀 담가 놓으면 전분도 빠지고 감자가 단단해지고 더 졸깃거리고 간이 좀 배서 맛도 있고. 오케이? 옛날에 왜 실장님들 냉장고에다 항상 감자 담가놨잖아.
그거 그냥 물 아니었어요?
소금물이야. 우리 회사 할 때.
응, 응.
자, 이건 너무 두껍지 않게. 그러면 훨씬 졸깃거리고 부서지지 않고. 그냥 하면 부서지잖아.
어쩐지 난 감자볶음 할 때마다 부서지더라.
이렇게 하면 좋아. 감자볶음도.
음.
소금물에다 한 삼십 분 이상 담궈 놓으세요. 잊어버리고 놔두세요, 그냥.
근데 소금은 많이 넣어도 상관없어요?
아이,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고 소금이 또 너무 작아도 효과가 없지. 물을 먹어봤어요, 지금. 살짝 짭조름해야 돼요. 조금 더 넣었어요, 저도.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녹여서 물을 먹어봐.
근데 엄마의 짠 거와 나의 짠 거가 다르죠.
그냥 보통 우리 밥 먹을 때 짠맛, 간.
음.
응. 이렇게 담가 놓을게요. 양파 이렇게 큰 거 하나. 이거 꼭 해주셔야 돼요. 요리할 때 이게 뭉쳐 있으면 안 돼요. 바로 풀어질 수 있도록 살짝 굵게. 오래 졸일 거니까 너무 얇으면 망가져요. 대파 엄청 맛있고 영양가도 엄청 좋은 대파입니다. 대파는 살짝 굵게. 꽈리는 너무 큰 것만 좀 이렇게 반으로. 될 수 있으면 그냥 통째로 쓰는 게 좋은데 너무 크면 또 그렇죠. 아주 큰 것만 하세요. 다 하지 마시고. 폼이 안 나, 요리가. 이런 건 그냥 두세요. 몇 개만 자르세요. 큰 거. 요거 하나 샀어요. 금방 다른 요리해서 깨끗한 거예요. 씻기 아까우니까 여기다 마늘 바로 갈아서 써보세요. 훨씬 맛있는데 귀찮죠. 귀찮아도 저도 벼르다 이거 하나 샀어요. 한 스푼 정도. 조금 많이 한 스푼. 기름 조금 넉넉하게 넣으세요. 한 세 개, 네 개 정도. 마늘 곱게 갈아줘, 이내야.
했어요.
아, 그래? 그러면 여기다가
아, 그래? 저래?
지금 엄청 약불이에요. 팬을 달구고 있어서 이래요. 조금 갈면 더 잘 안 갈리더라고. 근데 많이 갈아 놓을 수는 없잖아. 물도 살짝 넣을 거거든요. 근데 헹궈서 넣을래. 충분히 향을 내주세요. 그래야 맛있거든요. 반투명 정도 됐을 때 양파 넣어주세요. 이제 다들 뭐 소스를 만드셔갖고 넣는데 그러실 필요 없어. 뭘 소스를 만들면 또 그럼 남으면 어떡해. 먹어가면서 맞춰야지. 그리고 방송의 폐해야. 현실 요리를 하세요. 쓸데없이 그릇 그냥 설거지 그릇 하나도 엄청 많은데 소스를 뭘라고 따로 만드셔? 만드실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마늘 헹궈서 물이 조금 필요하니까 넣어주시고요. 빨갛게 고추장으로 하시려면 이때 이제 고추장 쓰시면 돼. 저는 오늘 고추장 안 하고 진간장, 맛간장이에요. 없으시면 진간장. 홍게 액젓 하나. 맛술, 맛술을 꼭 넣어야 맛있어요. 네 개 쓸게요. 구시다 나머지 간. 불을 이제 올려요. 지금까지 약불이었어요. 꽈리고추도 맛이 들어가야 되잖아. 뚜껑 좀 덮어서 빨리 졸이세요.
그럼 안 타요?
안 타요. 물이 있잖아요. 이러면 빨리 돼버려. 불을 좀 키웠어요. 올리고당. 맛술을 넣었으니까 한 두 개 정도 넣어보고 또 맞추세요. 감자를 맛을 보고 이제 나머지 간 할게요. 이제 더 이상 물을 넣으면 안 돼, 이내야. 안 익으면 어떻게 하냐면 불을 조정하고 뚜껑을 덮어서 익혀야지. 이게, 이게 다 쫄아져야 맛있잖아. 물을 더 넣으면 맛없지. 이제 한번 먹어보고 간을 간장으로 할 건지 구시다 조금 더 넣을 거고 감자를 먹어봐. 감자가 좀 덜 익었을 것 같아. 다 익었어.
잘 같아?
음.
작은 거?
근데 고추의 맛이 들어가야 되니까 싱거워.
어,
잘 익었지? 응?
응.
단, 단 것도 별로지.
맛있은가 봐요. 네.
음. 이렇게 맞추세요. 두 개 더 넣을까?
네.
음.
두 개.
고수다, 고수다.
음. 홍게 간장도 지금 싱거워요.
네.
두 개 더 넣고 이런 식으로 맞추세요. 구시다.
이거 그냥 간장이야.
홍게 맛간장이라고. 맛간장. 구시다. 그래도 싱거우면 이제 액젓 조금 더 넣고 이걸 졸이는 거야. 이렇게 색깔이 안 예쁘잖아, 얘네야.
음.
그러면 더 이상 뭘 넣으면 안 되잖아. 이것도, 이것도 짭조름한 거야.
아, 노두유도?
그럼 그래도 이게 실온 보관 일 년이 일 년도 넘지. 조금만. 확 달라지지.
와.
<laughs> 그 이거 하나 사놓으면 일 년, 일 년도 더 먹어. 저 일 년도 더 됐어요, 지금. 옛날에는 이금기 이런 거밖에 안 나왔거든. 근데 요새는 뭐 제일제당에서도 만드니까. 이제 바짝 불을 올려. 너무 많이 올릴 필요는 없고요. 이뻐졌지? 근데 노두유 꼭 필요하다고. 눈으로 먼저 먹어야 되니까. 고추장으로 하면 이뻐요, 굉장히. 근데 간장은 색이 안 나더라고. 드셔보세요.
나 닭고기 간장조림 할 때 노두유 넣어야 되겠다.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양파는 엄청 맛, 무조, 양파는 무조건 맛있어.
그래, 익으면 맛있지.
아, 간 너무 좋아.
하나, 야, 하나 부서지지도 않았잖아.
어, 그러네.
음. 음, 음, 맛있다. 음, 여러분, 진짜 맛있네. 여러분, 컬러가 달라졌죠? 지금 마이크가 나가버렸어요. 노두유 살짝 더 넣었거든요. 이쁘잖아요. 맛있지, 네야?
맛있어요.
<laughs> 얘가 뭐지? 중간에 이랬어. 이게 뭔가? <laughs> 그랬지. 나는 딱 보면 알지. 이게 맛있어질까? 이런 표정이었거든요, 얘가. <laughs> 맛있어, 맛없어?
꽈리고추가 맛있네.
음. 갖고 가, 갖고 안 가.
당연히 맛있어.
<laughs> 근데 집에 가서 먹을 때는 렌즈에 살짝 데워.
우리 무조건 데워야지 애들이 먹.
오, 멋을, 야, 보통 장금이들이 아니거든요. 신기하지? 하나도 안 부서졌지.
어, 진짜 어떻게 감자 이렇게 안 부서져?
물에 안 담그면 이거 무조건 부서져. 음, 음, 진짜 맛있다.
소스의 고추의 그 매콤함이 이렇게 되니까 너무 맛있네.
음, 끝! 질리지 않는 맛입니다. 꼭 만들어 보시고요. 건강하십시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